안녕하세요. 1월 17일 화요일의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 전해진 주요 이슈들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주요 이슈부터 확인해 보시죠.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수탁은행인 BNY 멜론 CEO 로빈 빈스가 조심스럽긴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을 계속해서 탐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수탁은행으로서 기술 변화에 적응해야 한다며 새로운 기술 개발에 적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뿐만 아니라 BNY 멜론은 미래에 투자하고 있는 암호화폐는 장기적인 플레이가 될 것이라며 암호화폐 투자와 관련한 의지를 재차 확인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미 증권거래위원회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 반대 이유는 비논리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거래소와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감시 공유 계약이 비트코인 선물 시장에서 사기와 조작에 대한 적절한 보호를 제공하지만 현물 비트코인 시장에는 그렇지 않다는 SEC의 주장은 비논리적이라며 현물 시장에서 발생하는 모든 사기는 비트코인 선물 가격에도 반드시 영향을 미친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레이스케일의 이번 발언은 지난해 12월 SEC가 그레이스케일과 GBTC 현물 비트코인 ETF 전환 신청 거부 소송에서 제출한 준비 서면에 대한 대응으로 보여집니다. 이어 SEC의 최종 서면 제출은 2월 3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국내 주요 이슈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인 코빗이 이제는 임직원 가족 계정도 모니터링한다면서 내부 통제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를 통해서 내부 통제 기준을 강화할 방침인데 현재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임직원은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따라서 자사 거래소에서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임직원 가족에게는 해당 법령이 적용되지 않고 있는데요. 이에 코빗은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이해 상충 방지를 위해서 형제자매를 포함한 임직원의 가족이 보유한 자사 계정까지도 통제 대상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해당 정책 도입으로 이제부터 코빗 거래소를 이용 중인 임직원 가족은 코빗 측의 계정을 신고해야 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회 정무위원회가 디지털 자산법을 재차 패싱을 했습니다. 앞서 정무위는 법인 소위를 수차례 개최했었지만 정쟁을 이유로 디지털 자산법 논의와 의결을 미룬 바 있었는데요. 지난 16일 국회 정무위는 오전 10시 30분 법안 심사 제1소위를 개최하고 쟁점 법안에 대해 논의를 했는데 정무위 의사 일정안에 따르면 신용협동조합법 일부 개정 법률안, 자산 유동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또 암호화폐 법안과 전자금융거래법 일부 개정 법률안 등 예정돼 있는 법안들이 있었지만 현장에서 정무위 위원들은 중간 순번인 디지털 자산 법안을 건너뛰고 후순위에 있던 보훈처 발의 법안 논의로 넘어갔습니다. 앞서 정문위에서는 디지털 자산법을 제정하기 위한 여야 공감대가 형성됐지만 여야 정쟁으로 누차 무산되어 온 바 있습니다. 이어서 규제 관련 소식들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본 국세청이 NFT를 구매할 때 이제는 세금을 부과한다라고 합니다. 연말 정산에도 이게 반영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에 NFT는 연말 정산 항목 가운데 기타 소득에 편입이 되고 과세 비율은 개인 소득과 NFT 구입 비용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또 개인이 NFT를 제작해서 제3자에게 판매하는 경우 또는 NFT를 구입한 사람이 이를 다른 사람에게 재판매하는 경우에도 모두 과세 대상으로 정해졌는데 NFT를 증여한 경우는 증여받은 사람은 과세 대상에 포함되지 않지만 증여자에게는 세금이 부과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해당 NFT가 게임 안에서만 거래가 되고 다른 NFT 마켓 등에서 매매할 수 없다면 과세 대상에는 포함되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앤드류 가르바리노 미국 공화당 하원 의원이 암호화폐 규제는 워싱턴이 주도해야 되고 암호화폐 법안 통과를 위해서 양당이 초당적 차원에서 협력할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차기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위원장 패트릭 맥헨리는 점점 더 요동치는 암호화폐 산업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면서 우리에게는 명확한 규정을 제공하고 금융기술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소외된 지역사회를 위한 정책을 수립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자산 등급에 대한 감독과 정책을 구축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SNS 핫이슈의 김혜림입니다. 오늘 SNS에서는 어떤 이슈들이 주목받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글로벌 귀금속 custody 업체 골드머니닷컴의 창업자 제임스 터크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은 암호화폐 겨울 속에서 살아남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약세 주기의 바닥을 터치한 뒤 금과 같이 반등세를 타기 시작했다며 이제 BTC 가격은 미국 기술주를 따라 움직이지 않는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설명했는데요. 월가 출신 유명 비트코인 강세론자이자 애널리스트인 맥스 카이저의 말을 인용해 달러에는 바닥이 없기 때문에 BTC도 상한가가 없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래서 내가 금과 은을 좋아한다는 말로 마무리했네요. 비트코인 반등을 긍정적으로 전망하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약세장을 이겨냈다는 소식이 들리는 와중에 암호화폐 보안에 대한 이슈도 불거져 논란이 된 소식입니다. 유명한 NFT 인플루언서 NFT GOD가 구글에서 피싱 광고 링크를 클릭한 후 암호화폐와 커뮤니티 계정을 비롯한 모든 디지털 자산을 잃었다고 트위터를 통해 밝혔는데요. 이어 그는 구글이 이러한 악성 코드를 공개적으로 광고하는 것을 비판했습니다. NFT GOD는 구글 스폰서 링크를 통해 오픈 브로드캐스터 소프트웨어인 OBS를 데스크톱에 다운로드했는데 이것이 피싱 malware였다고 주장했습니다. 투자자분들도 유명 웹사이트를 통한 링크일지라도 한 번 더 확인 후 접속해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NS 핫이슈의 김혜림이었습니다.
오늘 시장에 전해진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코인 개별 이슈와 차트 분석은 정오에 방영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소통의 시간에 만나요.